안녕하십니까, 무기한 주주입니다. 오늘은 되게 좋은 레포트 하나를 발견해가지고 이 레포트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제가 피피티로 한번 요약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거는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이 레포트는 에스케이증권에서 이재윤 연구원과 한대훈 주식 전략 시황을 분석하시는 분들이 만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에스케이증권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어, 최근에 친환경 신기술 테마가 관심을 되게 많이 받고 있거든요. 칠월 들어서 코스피는 일 점 삼 퍼센트 하락한 반면에 친환경 에너지 등 친환경 신기술 테마의 펀드 수익률은 되게 양호했다고 합니다. 그림 일을 보시면 이게 그림 일인데요. 이차전지 테마, 이차전지 사업, 신재생에너지 액티브, 친환경 에너지 이런 펀드들은 주가가 많이 올랐죠. 이런 게 왜 올랐냐면 칠월 십사일 날 이유 집행위의 핏 포 피프티파이브를 공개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 흐름에 발맞춰서 친환경 종목에 대한 관심이 이, 재확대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순배출량을 구십 년 대비 오십오 퍼센트까지 줄이겠다는 계획인데 이천오십 년까지는 탄소 중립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중간 단계로 핏 포 피프티파이브를 공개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부터 내연기관 신차 판매가 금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년부터는 전체 에너지 사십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키운다는 계획 등도 포함이 돼 있어요. 그리고 국내에서도 이공삼공 이차전지 산업이 있는데 이게 K-배터리 전략입니다. 이걸 발표하면서 이제 K-배터리를 적극적으로 밀고 있는 모습이죠. 국내 배터리 삼 사와 소재, 부품, 장비 삼십여 곳에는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 점 육조 원을 투자할 거고, 그리고 뉴딜 관계 정관 회의에서 배터리 이쪽에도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조 원 이상, 다른 것도 포함되겠지만 이제 시설 투자 자금 지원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친환경적인 바람은 계속해서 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게 좀 중요한데 향후 친환경 신기술 종목에 대한 수급을 뒷받침할 요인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KRX 기후변화지수 발표와 국민연금 벤치마크 확대인데, 첫 번째로 KRX 기후변화지수 발표를 먼저 볼게요.
친환경 신기술로의 흐름이 직접적으로 투자 부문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어요. 한국거래소에서 KRX 기후변화지수 삼 종을 발표했는데 이걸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게 KRX 지수변화 삼 종의 상세 내용인데 이거 칠월 십사일 날 이 삼 종을 발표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코스피 이백의 기후변화 지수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KRX 삼백 기후변화 지수고, 그리고 세 번째는 KRX 기후변화 솔루션 지수입니다. 저는 근데 삼 번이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근데 물론 이 번도 중요한데 삼 번이 조금 더 중요해 보여요. 지금 개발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이 기후변화 지수를 한번 살펴보면은 이 KRX 삼백 지수변화 지수는 저탄소 전환 점수를 코스피 이백, KRX 삼백에 각각 적용을 해서 기후변화 대응에 우수 기업의 편입 비중을 확대할 것으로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러니까 저탄소 전환 점수가 높은 종목을 투자하겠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삼 번이 KRX 기후변화 솔루션 지수는 저탄소 전환 점수 상위 이십 개 종목이랑 저탄소 특허 점수 상위 이십 개 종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번에서 나온 상위 이십 개 종목, 그리고 저탄소 특허 점수 상위 이십 개 종목을 바탕으로 KRX 기후변화 솔루션 지수를 만들겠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티에프가 아마 만들어질 것 같은데 여기에서 이 사십 개 종목이 포함이 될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저탄소 전환 점수 분류 체계를 보면은 점수가 이렇게 높아질수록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이 좋은 거거든요. 근데 비중을 축소할 만한 종목들은 탄광업이나 오일샌드 탐사 산업, 그리고 원유 탐사 생산, 내연기관 자동차 제조, 화력발전, 그리고 시멘트, 철강 쪽이 비중을 축소해야 하는 산업이고, 그리고 필수 소비재랑 헬스케어 정도는 저탄소 전환 리스크에 대한 노출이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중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전기자동차나 태양광 연료전지, 그리고 풍력이 있겠죠. 이런 사업들은 저탄소 제품 서비스 성장으로 혜택을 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비중을 확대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밑에 있는 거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으니까 넘어가고, 이 KRX 기후변화 솔루션 지수 상세 내용을 한번 보면은 이젠 세계 최초로 저탄소 특허 점수를 사용한 기후변화 지수라고 하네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번이랑 탄소 특허 점수 상위 스무 개를 합해서 총 사십 개로 구성이 될 전망입니다.
이 종목 사십 개의 종목의 구성 비중은 개별 구성 종목의 시가총액 비중이 종목별 비중과 동일하게 되도록 조정한 가중치를 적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게 말이 좀 어렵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보니까 구성 종목의 그룹별 편입 비중이 십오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도록 적용할 거라고 하니까, 그럼 삼성전자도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만 투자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겠죠? 일단은 저탄소 전환 점수 상위 이십 개 종목을 A로, A그룹으로 보고, 저탄소 특허 점수 상위 이십 개 종목을 B그룹으로 이렇게 명칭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A그룹에 있는 종목들 중에 제가 같이 공부하자고 이렇게 소개해드렸던 종목들이 네 개 정도가 있고, 두산퓨얼셀은 제가 에스퓨얼셀로 대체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B그룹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티엘비로 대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거는 기술적 분석도 따로 했었죠. 많이 떨어져도 음, 매도하지 말고 일단 가지고 있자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현대기아차는 전기차 이티에프를 소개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이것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삼성전기도 전기차 생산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소개를 드렸었고, 한온시스템은 전기차 생산에서 열 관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다시 위로 올라와서, 그러면 이제 기후변화 지수에 대한 투자 포인트는 우리가 다 공부를 했죠. 그러면 국민연금의 벤치마킹 확대에 대한 공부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이 코스피, 코스닥 시가총액 기준 투자 범위를 확대할 것으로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코스피와 코스닥에서 각각 오십 개 종목을 추가해서 벤치마크를 개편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코스피 이백에서 코스피 오십 종목을 추가하고 코스닥 백 종목에서 코스닥 백오십 종목으로 이게 변경을 할 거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 지수를 도입하는 이유는 기술 혁신, 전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국내 산업이 개편되는 상황에서 투자 대상이 대형주에 치우쳐져 있음을 방지하기 위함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국가가 기술주에 투자를 하는데 대형주에 치우쳐져 있음을 방지하기 위하니까 코스닥 쪽에 수급이 많이 몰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연기금에 대한 수급이겠죠?
그래서 국민연금이 이에스지를 적극적으로 고려하겠다는 것도 이를 뒷받침하는데, 그러면 이렇게 개편안이 시행될 경우 코스피, 코스닥 중소형주의 신기술 관련주가 국민연금 수급이 뒷받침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에스지랑 기술혁신을 합친 친환경 신기술주가 국민연금이 많이 살 수 있겠죠. 그래서 친환경 신기술 테마 종목 내 수급, 수혜 예상 종목을 screening 해보면 코스피 이백오십 내, 코스닥 백오십 내 종목들의 상승 여력이 좀 더 클 수 있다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국민연금의 지향점 특성상 우량주에 한해서 투자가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이 돼요. 페이지 이를 참조해보면은 일단은 친환경 신기술 관련주여야 되거든요. 이 친환경 신기술 관련 종목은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 그리고 코덱스 신재생 에너지 액티브, 그리고 하나로 친환경 에너지, 타이거 퓨처 모빌리티 액티브, 여기에서 들어있는 구성 종목과 이제 새롭게 만들어지는 KRX기후변화솔루션지수, KRX 이차전지 지수, 이차전지 K 뉴딜 지수, 와이즈 이차전지 테마지수, 여기에 구성되어 있는 종목, 이 중에서 코스피 이백오십, 코스닥 백오십 종목을 대상으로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특별한 게 우량주를 선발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 위에 있는 거는 친환경 종목인 거고, 국민연금은 이제 우량주에 투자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량주를 골라내는 방법이 부채비만 백 퍼센트 미만이 알트만 Z스코어가 높은 종목이라고 합니다. 이 알트만 Z스코어 종목이 뭐냐면 그냥 이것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기업의 파산 가능성을 측정하는 모형인데 수치가 높을수록 재무 안정성이 높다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알트만 Z스코어가 높은 종목의 종목 중에서 시가총액 이백오십이 내에 있는 종목을 한번 골라보면은 이런 이 정도의 종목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군을 저는 C 종목군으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그래서 C 종목군에서 저희가 같이 공부했던 종목들을 보면은 씨에스윈드, 디비하이텍, 이거는 에스퓨얼셀로 전환했죠. 삼성전기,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현대모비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시가총액 백오십 내에서 친환경적이면서 우량한 회사, 이거를 그룹 D로 불러보면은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서 저희가 같이 공부했던 게 천보, 에코프로비엠, 덕산 네오룩스, 솔브레인, 에스에프에이는 제가 에스엔이로 대체를 했었죠. 그래서 천보랑 에코프로비엠은 이차전지 소재 쪽을 투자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같이 나왔었습니다. 앞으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해야 한다면 KRX 기후변화 지수와 국민연금의 벤치마크 확대, 이 두 가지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종목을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A, B, C, D로 그룹을 정해놨잖아요. 이 A, B, C, D 그룹 내에 있는 종목들을 한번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이 네 개의 종목에서 교집합으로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 가장 좋겠죠? 종목이 많으니까 따로 기술적 분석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으로 매수 매도를 추천하는 영상이 아니라 함께 공부하기 위한 영상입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